네, 안녕하세요. 헬스조선 이금숙 기자입니다. 이 면역체계 이상으로 멀쩡한 자신의 몸을 공격하는 자가면역 질환. 이 자가면역 질환의 대표 질환이 척추에 생기는 강직 척추염인데요. 눈에 생기는 포도막염도 주의 깊게 봐야 한다고 합니다. 다른 것 같지만 또 비슷할 수도 있는 두 질환의 증상과 치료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도움 주실 서울 아산병원 류마티스내과 김용길 교수님, 아주대병원 안과 송지훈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 함께 나누시는 두 교수님 각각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직 척추염에 대해 설명을 드리기 위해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서울아산병원 류마티스내과 김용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포도막염이라는 질환에 대한 소개와 함께 강직척추염과 포도막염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아주대병원 안과 송지훈입니다.
네, 포도막염은 눈에 생기는 질환이고 또 강직척추염은 척추에 생기는 질환인데 되게 먼 장기고 조직인데 이렇게 두 분이 함께 하신 이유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송 교수님 먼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류마티스 질환의 발생 원인 중 하나로 우리 몸의 면역 기능에 이상이 생겨 나타나는 염증이 중요하게 생각되는데요.
네.
포도막염 중에서도 많은 수를 차지하고 치료도 까다로운 비감염성 포도막염도 바로 이런 자가면역 질환의 일종입니다. 또 류마티스 질환에서 포도막염이 동반될 수 있고 특히 강직척추염에서는 포도막염이 많이 동반돼서 안과와 류마티스 내과 전문의가 함께 정보를 공유하고 치료해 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두 질환을 함께 설명해 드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이렇게 두 질환이 또 동반될 수도 있다고 하니 좀 새로운 사실인데요. 어, 우선 이제 먼저 포도막염. 포도막염도 사실 그렇게 쉬운 질환은 아니에요. 교수님, 그럼 포도막염이 도대체 어떤 병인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눈은 세 층의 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가장 바깥쪽에 단단한 흰색 조직인 공막, 가장 안쪽에는 투명한 신경 조직인 망막이 있고 그 사이에 혈관과 색소가 풍부한 포도막이 있습니다. 이 중간막인 포도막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이 포도막염이라고 하고요. 발병 원인에 따라 세균이나 곰팡이, 바이러스 같은 게 감염이 되면 감염성이라고 하고 주로 자가면역 반응에 의해 비감염성 포도막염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런 자가면역 질환 중에서도 포도막염을 유발할 수 있는 대표적인 질환 중에 하나가 바로 강직 척추염입니다. 포도막염은 염증이 발생하는 위치나 심한 정도에 따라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앞쪽에 홍채나 섬모체에 염증이 생기는 앞포도막염은 충혈, 통증, 시력 저하 같은 증상이 주로 나타나고, 그 바로 뒤쪽에 포도막 중간 부위나 유리체에 염증이 생기는 중간 포도막염은 눈에 이물질이 떠다니는 것 같은 비문증이 나타나거나 진행하면 시력 저하가 동반되기도 합니다. 가장 뒤쪽 맥락막이 침범되는 뒤 포도막염에서는 망막이나 시신경까지 염증이 침범할 수 있어서 가장 심각한 시력 저하가 나타날 수 있고요.
이런 다양한 포도막염 중에서 강직척추염에서는 주로 앞포도막염이 나타나게 됩니다. 또 포도막염은 증상이 심할 경우 영구적인 시력 손상이나 실명까지 초래할 수 있으므로 조기 진단 및 적극적인 치료가 매우 중요하고요. 이런 포도막염은 안과 질환 가운데서 당뇨망막병증, 황반변성, 녹내장 등에 이어서 실명 유발 원인의 약 십 퍼센트 정도를 초래하는 중요한 질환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강직 척추염은 사실 좀 많이 들어봤어요. 대표적으로 좀 남성들, 특히 젊은 남성들한테 많이 생긴다고 저는 알고 있었는데, 뭐 강직 척추염의 좀 특성, 그다음에 증상은 어떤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강직척추염은 척추에 염증이 발생하고 그 점차적으로 그 척추 마디마디가 굳어가는 만성적인 척추관절병증의 가장 대표적인 질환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대개 십 대에서 사십 대의 증상이 발생하게 되고, 어, 여성보다 남자가 두세 배가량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대다수 강직척추염 환자는 엉치, 엉덩이 관절에 염증이 생기면서 병이 시작되는데요. 어, 위쪽으로 등 허리 부분과 엉덩이 부분에 통증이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오랜 기간에 걸쳐서 조금씩 아프기 시작하는데 자고 일어난 아침에 허리가 뻣뻣한 양상의 통증이 발생하고 심하면 수면 중에도 허리 통증으로 자주 일어나기도 합니다. 휴식을 취하면은 일반적인 등 통증의 경우 좋아지게 되는데요. 오히려 강직척추염에서는 통증이 심해지고 일어나서 활동을 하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통증이 없어지거나 약해지는데, 이것은 기존의 근골격계 구조적 문제로 인한 허리 통증과 다른 양상의 염증 허리 통증이라고 불리는 강직척추염에서 볼 수 있는 특징입니다.
아, 보통 이제 그 허리 질환이 쉬면은 좋아지는데 이 강직 척추염은 반대로 오히려 가만히 있으면 통증이 악화되고 움직이면 좋아진다.
네.
뭐 이런 또 차이가 있었네요.
네네. 네. 강직척추염은 단순히 통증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오랜 기간 진행될 경우 염증 때문에 관절 변화가 일어나 관절들 간의 움직임이 둔해지고 심하면 척추 전체가 대나무처럼 일자형으로 뻣뻣하게 굳어지면서 장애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어, 조기 진단과 치료가 매우 중요한 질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증상이 조금 허리 질환하고 헷갈릴 수 있어서 그런 건지 이 강직 척추염이 굉장히 조기 진단이 좀 잘 안 되는 병이라고 들었어요. 교수님 왜 그런 거예요?
네, 초기 강직 척추염의 특징은 통증의 악화와 호전이 반복되고 일상생활 중에는 오히려 크게 불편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단순 근육통으로 오인하여 전문병원을 찾는 것을 미루고 자가진통제 투약 후는 단순 통증 완화 치료를 하면서 조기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대한류마티스학회에 관련한 조사에 따르면 일반적으로 약 사십 개월 정도가 정확한 진단을 받는 데까지 그 시간이 소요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그 조기 진단을 위해서 특히 젊은 남성에서 삼 개월 이상 말씀드린 바와 같은 증상이 반복된 경우에 류마티스 내과를 찾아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아, 교수님, 사십 개월이면 정말 삼 년이 넘는 동안 진단을 제대로 못 받는 거네요.
네.
아우, 굉장히 진단이 좀 늦은 것 같은데, 이 또 강직 척추염이 단순히 척추관절 증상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외에도 다른 전신 증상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네.
그래서 더 헷갈릴 것 같은데 좀 어떤 증상들이 있나요, 교수님?
어, 강직척추염은 자가 면역 체계 이상으로 인해서 어, 전신 염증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염증이 관절이 아닌 부위에도 발생하기 쉽고요. 그 증상은 매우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을 관절 외 증상이라고 말하게 되는데요. 눈에 염증이 발생하는 포도막염이 가장 흔해서 강직척추염 환자의 약 삼십 퍼센트에서 포도막염이 동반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도 그 복통설사 등의 증상과 함께 소장, 대장의 점막 염증이 발생하는 장 증상이 있고요. 홍반과 하얀 각질, 인설이 나타나는 건선 등의 피부 증상, 심장 이상으로 인한 가슴 통증, 숨이 찬 증상 등의 여러 관절 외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증상이 나타나요. 근데 이제 오늘 드디어 우리 안과 송지훈 교수님과 류마티스내과 김용길 교수님 같이 오신 이유가 밝혀졌네요. 삼십 퍼센트의 강직척추염 환자가 포도막염을 앓고 있다. 아, 그 정도로 이렇게 동반돼서 많이 나타나는, 어, 질환인 걸 오늘 처음 알았는데, 도대체 이 포도막염, 강직척추염, 하나는 눈, 하나는 척추인데 어떤 상관관계가 있을까요? 네.
네. 먼저 허리 엉치 부위 통증이 있는데 안구질환인 포도막염이 자주 재발하고 잘 낫지 않는 경우 어, 강직척추염이 혹시 있지는 않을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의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포도막염은 강직척추염 유병기간에 따라 함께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강직척추염 환자의 약 삼십 퍼센트 내외에서 일생 동안 한 번 이상의 포도막염을 경험하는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고요. 비감염성 포도막염 중에서 특히 포도막의 앞쪽 부분에 염증이 발생하는 앞포도막염의 경우 강직척추염과의 관련성이 더욱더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대로 강직척추염의 첫 증상이 관절 통증이 아닌 포도막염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드물지 않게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포도막염의 재발이 잦고, 어, 치료가 잘 되지 않는 경우 강직척추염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 어, 정말 몰랐던 사실이네요. 포도막염이 재발하고 좀 자주 생기는 사람들은 강직척추염이 숨어 있을 수도 있고, 또 이미 강직척추염 진단받은 사람도 포도막염을 좀 주의를 깊게 봐야 되는, 서로 좀 상관관계가 있는 질환인데, 교수님 관련된 또 연구가 있다면서요? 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천사 년에서 십삼 년 사이에 포도막염 환자를 대상으로 한 국내 연구에서 처음으로 포도막염 발병 후에 강직 척추염이 발생하는 발병률은 십만 명당 백이십일 명 정도인 반면 포도막염이 발병한 적 없는 대조군의 발병률은 십육 점 구 명 정도로 굉장히 적었습니다. 또 포도막염이 두 번 이상 재발한 재발성 포도막염 환자에서는 강직 척추염 발병률이 남성과 여성 각각 십만 명당 이백팔십사 명, 이백육십팔 명 정도로 대조군에 비해 훨씬 높았고요. 이는 특히 사십 세 미만 환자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났습니다.
또 에이치엘에이 비이십칠이라는 유전자가 강직척추염과 앞포도막염에 밀접한 연관을 가집니다. 급성 앞포도막염 환자 중에 한 절반 정도는 에이치엘에이 비이십칠 검사 양성이고 그중 절반은 강직척추염을 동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반대로 강직척추염 환자에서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에서 포도막염이 발생하고, 또 앞서 김영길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환 기간이 길어질수록 포도막염 발생 빈도가 증가합니다.
아, 그럼 유전자도 어쨌든 밝혀져 있는 거네요, 교수님. 오, 그렇구나. 그러면 어쨌든 이제 뭐 포도막염, 또 강직척추염이, 또 포도막염은 안과, 강직척추염은 류마티스 내과에서 부-, 주로 이제 진료를 하니까 두 과 간의 협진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현장에서 좀 이루어지고 있는 건지 어떤가요, 교수님? 네.
네, 그렇습니다. 이런 환자들을 평가하고 진단해서 치료하는 데에는 양 질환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안과 전문의와 류마티스 내과 전문의 사이에 공동 접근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강직척추염은 통증이 간헐적으로 나타나는 등 초기 증상이 뚜렷하지 않을 수 있는 데 비해서 강직척추염에 동반되는 앞포도막염은 충혈, 통증, 눈부심 같이 심한 증상을 동반한 한쪽 눈의 급성염증과 특징적인 형태를 보이기 때문에 환자들이 안과를 먼저 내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전신질환이 의심되는 환자들을 잘 적절히 류마티스 내과로 전원하면 강직척추염을 더 빨리 진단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해외에서는 이런 환자들을 감별하기 위해서 듀엣이라는 진단 알고리즘을 제시하기도 했는데요. 급성 앞포도막염 환자가 사십오 세 이전의 젊은 나이이고 삼 개월 이상의 허리 통증이 있거나 관절통으로 이전에 치료받은 적이 있는 경우에 에이치엘에이 비이십칠이라는 유전자 검사를 시행하고요. 이 결과가 양성이면 류마티스 내과로의 전원을 하도록 하는 알고리즘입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강직 척추염의 진단율을 높이는 데 크게 도움이 되는 것으로 확인되었고요. 따라서 안과 전문의들이 조금 더 신경을 써서 환자들이 겪는 통증을 살피고 류마티스 내과의 협진을 고려한다면 강직척추염 조기 진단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네요. 아무래도 이제 눈의 증상이 더 직접적으로 빠르게 인지할 수 있다 보니까 오히려 안과에서 먼저 발견하고 류마티스로 전원되는 경우가 많은 거군요. 오늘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는데 좀 더 환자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제 교수님들 워낙 환자분들 많이 보고 계신데 기억에 남는 환자 사례가 있다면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송 교수님부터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사실 앞포도막염으로 진단하고 이후에 류마티스 내과의 협진을 통해서 강직척추염 진단하고 치료한 사례들은 꽤 많은 편입니다. 그중 가장 기억나는 환자분은 삼십 대 중반의 남자 환자분이셨는데요. 굉장히 심한 앞포도막염이 반복되고 에이치엘에이 비이십칠 유전자 검사 양성이었음에도 본인이 강직척추염 증상을 잘 인지하지 못하고 계셨습니다. 뭐 전형적인 증상이 있느냐고 이렇게 여쭤보면 가끔 그런 것 같기도 하다는 정도로 대답하셨거든요. 네, 협진을 통해서 류마티스 내과에서 강직척추염을 진단하고 치료를 시작해서 강직척추염과 포도막염 모두 좋은 치료 경과를 얻게 되신 분입니다. 또 다른 사례로 제가 미국에서 연수 중에 진료하였던 환자분도 기억에 남습니다.
이십 대 남자 환자였고 반복되는 심한 앞포도막염으로 오랜 기간 다른 병원에서 치료하시다가 내원하셨는데 강직척추염에 동반되는 전형적인 앞포도막염 증상이었습니다. 환자는 이전에 치료받던 그 다른 병원에서 가끔 허리 아래쪽이 아프기도 하고 엉치 쪽에 통증이 있는데 혹시 포도막염하고 연관이 있는 게 아닌지 이렇게 질문을 했다가 정신과 진료를 권유받았다고 합니다. 무슨 건강염려증이나 뭐 과민 증상 같은 걸 의심한 거죠. 이전 병원에서 포도막염과 강직척추염의 관계를 전혀 고려하지 못한 것이죠. 환자분께 두 질환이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설명드리고 류마티스내과 진료를 하였는데 그것만으로도 환자분이 너무나 안심하고 기뻐하던 모습이 생각납니다.
교수님, 저 번외 질문인데 하나 좀 드리자고 한다면, 포도막염 진단을 받으면 일단은 강직척추염 뭐 유전자 검사나 이런 거를 같이 하나요?
아닙니다.
그렇진 않아요.
네, 그 강직척추염에 동반되는 앞포도막염이 아주 특징적인 증상이 있고요.
포도막염. 예.
저희 안과에서는 진료하는데 조금 애로사항이긴 한데 전형적인 증상이 동반되고 환자분이 강직척추염에 유사한 임상증상, 허리나 엉치쪽 통증이 있다 하더라도 에이치엘에이 비 이십칠 유전자 검사가 안과에서는 불가능합니다. 보험 규정 때문에 그렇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류마티스내과 선생님께 협진을 의뢰드리고 류마티스내과 선생님께서 유전자 검사를 포함한 강직척추염 진단을 위한 필요한 검사들을 해주십니다.
아, 그렇구나. 유전자 검사는 이제 류마티스 내과에서 가능한 거고. 네, 그렇다고 한다면 이 강직척추염 또 포도막염 각각 좀 어떤 방법으로 치료를 하는지 김 교수님 먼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강직척추염은 만성염증 질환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완치를 한다라는 치료 방법은 없습니다. 그 대신 증상 완화와 척추관절의 변형을 막기 위한 치료가 주로 고려되고 있는데요. 척추관절 증상에는 비스테로이드 소염제 엔세이드라고 하는 치료제가 우선적으로 사용함으로써 통증과 염증을 완화시키고, 효과가 없는 경우에는 티엔에프 억제제와 같은 생물학적 제제를 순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설파살라진과 같은 항류마티스 약제가 간혹 쓰이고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주로 말초관절에 관절염이 심한 경우 고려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송 교수님, 포도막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치료를 해요?
그 강직척추염 환자에서 발생하는 급성 앞포도막염은 일반적으로 점안 스테로이드와 뭐 산동제, 조절마비제 같은 안약으로 치료해서 염증을 줄이고 증상을 완화시킵니다. 이러한 치료에 잘 반응하지 않거나 망막부종이나 다른 합병증 위험이 있는 경우에는 스테로이드 눈 주위 주사나 경구, 전신 스테로이드 치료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스테로이드는 눈에는 백내장, 녹내장과 같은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고 경구제로 사용할 경우에 전신적으로도 여러 부작용이 동반될 수 있어서 주의해서 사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꼭 필요한 경우에 초기에 충분한 용량을 사용하고 점진적으로 용량을 줄여나가는 방법이 일반적인데요. 또 강직척추염 환자에서 류마티스 내과에서 시행하는 전신치료가 눈의 염증에도 도움을 주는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면 티엔에프 알파 억제제로 치료 시에 포도막염의 발생 빈도와 강도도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이 티엔에프 알파 억제제라는 것은 염증을 유발하는 tumor necrosis factor alpha라는 특정 매개 물질을 차단하는 기전으로 다른 일반적인 면역 억제제에 비해서 치료 효과가 신속하고 강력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실명 위험성이 있는 포도막염 환자의 치료에 적합합니다. 기존의 약물 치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재발하거나 약물에 의한 합병증이 나타나는 경우 대체요법으로 적절하고요. 장기간 지속적으로 염증을 조절해서 시력 손상을 예방하고 기존 약물의 투여량을 감소시켜 부작용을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안과에서는 아직 앞포도막염 환자에서는 현재 규정상 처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류마티스 내과에서 강직 척추염의 치료를 위해 사용하시는 경우에 동반되는 포도막염 치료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강직 척추염과 이 포도막염 환자들에게 좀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네, 김 교수님부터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강직척추염이 동반된 포도막염의 증상이 경미하게 올 수도 있지만 재발이 높고 반복해서 발생하는 경우에 치명적인 안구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강직척추염이 진단된 환자에서는 사소한 안구 불편감이라도 그냥 넘기시지 마시고 안과를 방문해서 꼭 확인받는 것을 당부드립니다.
네, 송 교수님도 마지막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포도막염은 적절히 치료되지 않으면 영구적인 시력 손상으로 인해 실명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포도막염은 황반변성 같은 다른 안과 질환에 비해서 비교적 젊은 나이에 발병하여 이십에서 오십 대에 사회경제활동이 활발한 연령대 환자가 대부분이어서 시력 손상이 발생하는 경우 개인적인 손실뿐만 아니라 사회경제적 부담이 매우 커지게 되므로 이 질환에 대한 관심과 인식의 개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다른 질환인 줄 알았던 강직척추염, 또 포도막염이 이렇게 상관관계가 있는 질환이라는 거를 배웠는데요. 어, 특히 이제 포도막염이 먼저 발견된다고 하니까 포도막염을 진단받았거나 뭐 이런 분들은 꼭 강직척추염을 염두에 두시고, 이미 강직척추염으로 치료를 받고 있는 분들도 포도막염을 꼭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건강똑똑 강직척추염과 포도막염 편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교수님 두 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